이번에는 문어 낚시 챔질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지, 왔다.
문어 낚시할 때 챔질은 가능한 강하게 뽑아 올려야지 올라오다 빠지는 경우가 아주 작습니다.
왔다.
챔질 요령은 입질이 들어오면 먼저 slack line을 회수를 하면서 로드 끝을 물속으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고 라인과 로드를 일직선상으로 만든 후 보시는 화면처럼 쭉 강하게 뽑아 올리시면 됩니다.
그렇지. 그렇지, 나왔다. 아이고. 그렇지. 그렇지, 왔다.
왜냐하면 로드를 든 상태에서 그대로 챔질을 하게 되면 문어를 뜯어낼 때 로드 팁 부분이나 허리 부분이 파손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인데요.
그렇지.
아마도 여러분들도 문어 낚시할 때 로드가 부러지는 경우들을 종종 보였을 거예요.
그렇지.
그래서 설명드린 대로 로드를 물속으로 집어넣고 라인과 일직선상으로 만든 다음에 챔질을 할 경우에는 합사의 강도로 문어를 뜯어내기 때문에 강하게 걸림이 되고 로드도 파손 없이 어렵지 않게 랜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왔다. 뜯었다. 그렇지. 왔어. 뜯었다. 다시 밑걸이 하나 발생을 했고요. 챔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다.